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삶을 낭패케 하는 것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건강 제일이란 말을 곧잘 합니다. 그러나 실상 건강할 때는 이 말이 마음속에 깊이 깨달아지지 않습니다만, 병들어 자리에 눕게 되든지 그렇지 않으면 몸이 불구가 되어서 생활에 불편을 느끼게 되면 건강이 얼마나 좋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건강을 잃어버리게 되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같이 육체의 건강이 삶의 바탕이 되는 것처럼 마음의 건강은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게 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낭패케 하느냐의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몸이 병들 때는 야단법석을 하고 그를 고치겠다고 온갖 병원을 다 다니며 좋은 약이란 좋은 약은 다 먹는데, 마음이 병들으면 폐인이 되는데도 그것을 치료하려고 애를